형님 좋아하시는 책 있으신가요? 저는 좋아하는 책? Linear Algebra?
오늘 추석을 기념해서 보름달 보러 간만에 도쿄를 나가려고 합니다. 백신도 다 맞아서 이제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하며 이제 하도 봐서 이 길은 익숙하죠. 일본 애들 진짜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는 능숙하게 잘 피해요. 애초에 얘네들은 자전거 별로 신경 쓰는 것 같지도 않아요. 일본 친구 말로는 원래는 자전거가 도로로 다니는 게 교통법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무시하고 인도로 다닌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꽤 적응이 힘들었어요. 자전거 피하느라. 금방 도착했어요. 와코역. 올림픽 디데이 전광판. 지금은 그냥 영이네요. 올림픽 구경도 못했네. 지하철역 앞에 주기율표 만들어둔 곳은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박사님들은 제일 좋아하는 원소가 있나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탄소? 뭔가 이름만 들어도 기분 좋은 산소? 저는 금이 제일 좋아요. 칠십구 번 금. 일 킬로그램만 있으면 좋겠네. 처음에 일본 지하철 타는 게 정말 패닉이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살았던 대구에는 지하철이 이 호선밖에 없었어요. 지하철도 딱히 탈 일이 없어서 시내 갈 때만 가끔 탔는데 서울 친구들은 이 감성을 이해 못해줘요. 그리고 포항에는 지하철 자체가 없어요. 학교 앞에 버스 터미널 가는 백오 번 버스 딱 한 대가 있어요. 근데 일본 지하철, 와, 와, 그래도 이 년 살았다고 이제는 좀 탈만해요. 여기가 제이알 라인. 서울 이 호선처럼 도쿄 시내를 뱅글뱅글 순환해요.
The next station is Takadanobaba, J Y fifteen. The doors on the right.
제가 오늘 오려고 했던 시부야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시부야 스크램블. 뉴스에서 일본 얘기 나올 때 맨날 배경으로 나오는 그곳이에요. 오가는 사람들이 제일 많대요. 여기 오면 이 개랑 사진 한 판 찍고 가세요. 유명하대요. 제가 오늘 갈 곳은 여기 시부야에 최근에 지어진 저기 시부야 스카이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아주 쉽게 매표소에 도착했어요.
はい。
こちらのですね、あの、この、あ、この下ですね、下部分が、もしかしたら上で持ち込め ない
あ、
뭐라 뭐라 하네요.
可能性がございますので、はい、 な可能ありますので、上のス タ ッフに指示に従ってください。
일본에서 다니면서 배운 문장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あ、ダメですか？
あの。
그래도 짬 좀 쌓였다고 대강 알아는 들었어요. 이제 고프로 카메라는 되는데 요 셀카봉이 안 된다네요. 여기까지만 와도 벌써 view가 좋으네요.
오, 좋다. 일본이 산이 진짜 많은데 도쿄는 진짜 완전 평야라서 view가 되게 좋아요. 얘네들 셀카 찍네. 나도 찍어야지. 원래는 저쪽에서 후지산이 보여야 하는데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후지산이 안 보이네요. 저는 후지산이랑 인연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국 가기 전에 후지산 보러 한번 갈게요. 여기 올라온 목적이 보름달이기 때문에 여기 누워가 시간을 좀 보낼게요. 옥상은 추워서 밑으로 내려와서 기다렸어요. 이제 달이 뜬 것 같아 슬 올라가 볼게요. 오, 달 떴다. 쟤네들 뛰어가네. 뭐 좋은 거 있다고. 나도 뛰어야지. 원래 요런 그림을 상상하고 올라왔는데 이런 그림은 아니네요. 그래도 이쁘다. 저는 종교가 없어요. 누가 종교 있냐고 물으면 토테미즘이라 그래요. 보이는 대로 다 소원 빌고 타네요. 달님, 달님, 이번 실험 잘 되게 해주세요. 네, 그래요. 실험 잘 되는 게 최고지. 뭐 큰 걸 바라겠어요. 소원 다 빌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목성도 보이고 토성도 보이네요. 목성님, 목성님, 논문 잘 나오게 해주세요. 토성님, 토성님, 주식 대박나게 해주세요. 저기는 신주쿠 방향인 것 같은데 도쿄 스카이라인은 저 빨간 불빛 때문에 특히 더 예쁜 것 같아요. 도쿄 야경 구경하시면서 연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